안녕하세요. 수풍정입니다. 어, 오늘은 장구의 신 박서진 가수의 어, 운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한 사람에 대해서 세 번째 이렇게 어, 명식을 어, 설명한 적이 없습니다. 음, 그것은 어, 지난 이 편에서 많은 분들이 어, 조회를 하셨고 또 호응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 제가 또 마지막으로 어, 빠진 부분이 이 부분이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참고로 저 수풍정은 전문 유튜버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스튜디오가 없고요. 그 다음 제가 강의실에서 강의를 하기 때문에 어, 강의실이 천장이 좀 높아요. 그래서 어, 음이 좀 울린다는 분도 있는데 어, 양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 저는 그 유튜브를 하는데 유튜브 해가지고 뭔가 이익을 보기보다는 제가 알고 있는 이 심리사주란 파트를 많은 사람들에 알리고 소통하는 그런 공간으로서 활용해야지, 활용해서 유튜브를 하는 것이지 어, 전문적으로 유튜브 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제가 주로 이제 이 강의실에서 어, 사이버 강의, 어, 강좌를 어, 녹화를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중간중간에 필요한 걸 올리고 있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그 박서진 군의 사주 분석을 보시고 어떤 한 분이 음, 문의가 오셨습니다. 맹 이십 대 가수분인데 이분 사주를 좀 풀어주면 어떻겠냐 이렇게 이제 어, 제 아는 지인인데 연락 왔는데 제가 어, 명식을 세워보고 거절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제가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좋아서 올리는데 만일에 이제 그 운세가 별로 좋지 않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그 얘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본인한테는 엄청난 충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제 잘난 척을 해가지고 어, 여러 사람한테 피해를 준다면은 그런 좋은 일이 아니죠. 이 박서진 군은 이제 어, 운이 좋고 그 검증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몇, 몇 명 제가 올린 분도 있는데 그분들도 제가 사전에 검증을 해가지고 어, 제가 이 사람한테 운이 좋다는 얘기를 해도 되겠다. 어, 그런 사람만 올렸습니다. 자, 오늘은 어, 평생운하고 십 년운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그 팬들께서 어, 이 박서진 군이 앞으로 어떻게 자기 꿈을 펼쳐갈 것인가를 알고 또 우리가 어, 팬카페라든지 또 일반 팬들이 박서진 군을 좋아한다면은 좋은 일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사주는 생년월일이 사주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보니까 십 년 단위로 돼가 있죠. 이것을 우리는 대운이라고 합니다. 대운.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제가 나이를 써놨죠. 요건 해마다 오는 거죠. 이걸 세운이라고 합니다. 음. 어떤 제가 유튜브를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올리다 보니까 이제, 어, 우연찮게 이제 다른 사람들이 올린, 명리학자들이 올린 그 유튜브를 자, 잠깐 본 적이 있습니다. 보니까 이제 누가 부자 될 사주고 이런 걸 올립니다. 그 제가 참 답답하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겁니다. 뭐냐면은 박서진 군과 생년, 월, 일, 시가 똑같은 사람이 대한민국에 오십 명에서 육십 명쯤 됩니다. 그분들은 가수 박서진과 사주 쌍둥이입니다. 그 사람 다 가수할까요? 그 사람이 다 돈을 많이 벌면 다 벌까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면 노력이 필요가 없죠. 음. 자, 그래서, 어, 이 운을, 대운과 세운을 설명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내가 노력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보면 되겠죠. 자, 이걸 대운이라고 세운이라는데, 어, 이 대운은 십 년 동안에 그 사람의 운을 작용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자, 여기는 어린 시절 십 년, 십 년, 십 년이죠. 지금 여기에 이제 올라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죠. 어, 신사대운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위에 있는 것은 우리가 하늘, 천간의 하늘의 운이고, 요거 땅의 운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걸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 천간에 있는 것은, 천간에 있는 것은 우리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지지는, 지지라는데요. 지지는 우리는 뭐냐면은 결과, 결실이라고 합니다. 어. 자, 그러면은 이걸 이제 해석 어떻게 하냐면은, 어, 어린 시절에 보면은, 어린 시절에 이 사람은 이제 주로 이제 수운이 좋은데, 가을이기 때문에, 가을이, 가을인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얘기해요. 자, 목이, 이제 흔히 이제 좀 전문 용어로 좀 쓰겠습니다. 약한, 약한 사주기 때문에 또 일간이 금이기 때문에, 아, 자, 목이기 때문에 수가 좋은 겁니다. 그지? 수가 좋은데 실제로 수운에 그렇게 뜨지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또 이제 다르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왜냐면은, 어, 분명히 수운이 좋아야 되는데 좋지 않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가을에, 가을이란 계절에는 나무가 그렇게 뭐죠? 하늘에서, 하늘에서 비가 내릴 필요는 별로 없어요. 가을에. 이해되시죠? 이, 이분은 뭐냐면은 바위 위에 앉은 나무인데 충분한 습기가 있어요. 여기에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태여 여기 썩어요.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아도 되는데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지지에 오히려 이제 어, 물이 있지만 좀 멀리 있어가지고 눌러줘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화가 돼 있어요. 땅이 말라 있어요. 어, 이 부분도 그래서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원래는 이 사주를 더 좋게 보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글자 여기에다가 시에다가 제일 좋은 거는 이 병자란 글자 보면 참 좋아요. 좋은데 제가 이제 왜 이 시를 제가 정확하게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제일 좋은 병자를 염두에 두지 않고 밑에다가 두고 쓴다 하면은 성격이 안 맞아 들으시는 거예요. 성격이. 어. 이게 병자가 준다면은 이 사람은 토가 없어요. 토가 없으면은 이 사람은 마무리가 약해요. 제가 볼 때는 마무리를 잘해요. 그동안 동영상을 쭉 보면은, 어. 그 다음에 뭐냐면은 자기 어떤 능력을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은 자기 능력을 더 발전시켜가는 그런 부분이 없어요. 이게, 이게 병자가 들어가고 밑에 가면 인, 인시가 되거든요. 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시를 정했는데 이래 놓고 나니까 이 하늘에 있는 수가 좀 아쉬워요. 지금 현재 있는 여기도 금이 들어와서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어, 어떤 분들은 이게 뭐냐면은 정관이라는 운이니까 명예운이다. 그래서 명예운 왔다. 어, 그렇게도 전혀 틀린 말은 아닌데, 그렇지만은 나를 약한, 약한 이 목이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금은 충분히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없어도 될 건데 지금 운이 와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중간 과정이, 살아가는 과정이, 내가 일을 진행하는 과정이 그렇게 매끄럽게 나가지를 못해요. 어, 그 다음에 지지에도 보면은 화가 있어요. 화가 있으면은, 자, 이 화들은 여기 있는 금이란 글자를 공격을 해요. 화극금이라 그래요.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하면은 도전적 성향이 상당히 좋아 보여요.
도전적 성향. 그래서 내가 활동을 해서 활동을 할 수 있는 운이 화운이에요. 그러면 이 화가 지금 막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활동량이 엄청 많은 거예요, 지금. 음, 이때 많이, 많이 열심히 살았죠. 요게 이제 십 년간 스물네 살부터 서른세 살까지 진행되는 거예요. 그럼 이걸 이제 십 년을 총평을 한다면은, 총평을 한다면은 그다지 뭐죠? 좋은 환경은 아니에요. 가수하기에. 환경적인 면에서는 다소 떨어집니다. 음. 그래서 여러 가지 여건들이 떨어집니다. 이제 그런 여건 속에서, 어, 이제 세운을 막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뭐냐 하면은 설명을 드리면은, 자, 이것도 뭐냐면은 이 금인데, 또 어떤 이제 명리 좀 공부하시는 분들은, 어, 이렇게 볼 겁니다. 갑경충이니까 별로 좋지 않다. 어, 그래서 또 이제 그 중에서도 제가 설명드리면은, 어, 내가, 내가 배운 게 아니니까 뭐 가끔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음, 저는 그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여기 묶어버려요. 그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을경합 금이라 그래가지고 더 어렵다. 두고 보십시오. 나중에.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오히려 이게 분명히, 어, 박서진 군한테는 이 경자라는 글자가 좋은 글자는 아닙니다. 그지? 글자는 아닌데 이거 어려운, 나한테 고난이고 어려운 글자예요. 이 글자를 누가요? 요괴가 막아줍니다. 어, 막아줍니다. 합이 된다는 거죠. 얘들이 뭐냐면은 얘를 딱 끌어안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금이, 금이 이 목을 치지를 못해요. 좀 어렵더라 들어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어떤 게 해석을 하냐면은, 자, 요게 박서진 군 나가 됩니다. 그죠? 나가 되면은 제가 해석을 해보면은, 지금 상황을 해석을 해보면은, 이거는 나하고 오행은 같고 동료인데 나하고 음양이 달라요. 그지? 그럼 이게 남자입니다. 박서진 남자니까 이 여자가 되잖아요. 그지? 그래서 우리 팬들이 여자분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해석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분들이, 팬들이 이 어려움 오는 부분을 커버해 주지 않느냐. 예. 삼, 사 세부터 십 년이 그렇게 이제 분위기가 전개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갑목한테는, 갑목이라는 글자한테는, 어, 이 진짜라는 글자가 제일 좋아요. 또 어떤 분들은 뭐 괴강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뭐 그런 것보다는 저는 제가 이제 이 박서진 군보다 한 몇 년 전부터 이 진자를 내가 맞았죠. 예, 저는 지금 현재 어, 이게 이제 토니까 흔히 좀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이게 별로 안 좋은 귀신이라 그럽니다. 근데 조금만 더 공부를 하면은 이 갑목이라 갑이란 글자한테는 이 진자란 글자가 상당히 도움이 돼요. 안정감을 줘, 땅에. 저도 이제 제가 이때부터 운이 좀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십 년 고생을 많이 했는데, 어, 그래서 상당히 좋아집니다. 어, 상당히 좋아져가지고 뭡니까? 여기에 뿌리가 됩니다. 어, 또 여기 또 어떤 분들은 이게 원진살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을에는 수기가 좀 없어도 됩니다. 그 대신에 안정적이고 영양분 있는 그런 땅이 받쳐주게 됩니다. 어, 이것도 토를 또 우리가 사람에 비유한다면은 남자가 되고 여자가 됩니다. 역시 또 해석을 해보면은 끼워 맞춰보면은 어, 팬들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팬들이 어느 정도 묶어주고 밑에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자기 뜻을 펼치지 않겠냐. 이게 좀 크게 보는 겁니다. 넓게 볼 수 있는 이 공간을 그냥, 어, 앞으로는 일부, 일부분, 일부분이죠. 우리 팬들은 팬들을 위한 가수라보다는 좀 더 넓은, 어, 전 국민 중에서 트로트를 좋아하는 팬들을 위한 가수로서 성장할 수 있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뭐냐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내 힘이 생기는 스스로, 자, 우리 그 박서진 군이 이제 인사할 때 보니까 감사합니다, 도와주세요 이런 얘기 하죠. 어, 지금 도움 필요한 시기입니다, 여기까지는. 어, 그지. 근데 여기서부터는 뭐냐면은 자기 스스로 쳐나갑니다. 그런 힘이 생기는 그런 시기가 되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넘어가면은 이제 계속 뭐냐면은 수분이 와서 뿌리가 돼줍니다. 여러 부-, 여러 부분들이 계속 나가죠. 여기도 이게 토라는 글자지만 거의 수에 가깝습니다. 상당히 좋죠. 여기도 마찬가지 쓰질 않았는데, 쓰질 않았는데 해자축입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어. 그럼 이 사람은 이제 앞으로 활동 백 세 시대죠. 저희들은 이제 생명의 연-, 연장 백 세 시대라면은 이 사람들은 이제 활동 백 세 시대인데 노후에도 활동을 할 수 있죠. 어, 그런 이제 충분히, 어, 생체 리듬이 그렇게 되죠. 그러면은 자, 환갑이 넘어가면 이제 천간에 불이 옵니다. 화가 뜹니다. 해가 뜨죠. 어, 그러면은 노후까지 엄청난, 어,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큰 일을 할 수 있겠죠. 어, 트로트계에서 가수로서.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 어, 젊은 가수들은 그 생년월일 시가 그 프로필 올리는 거하고 같습니다. 양력 올리니까. 우리 애들도 그러니까. 그래 보면은 가끔 운 좋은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 제가 또 실명을 좀 거론하면은 거론이 되니까. 어, 지금 한창 이제 미스터 트롯에서 나오는, 어, 제가 제 동영상 올려놨습니다. 이찬원, 정동원 이런 가수들은 그 상당히 우리 박서진 가수의 버금가는 그런 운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대를, 음, 해볼 수도 있죠. 아무튼 이제 선두주자는 제가 볼 때는 지금 봐서는 우리 박서진 군 같고요. 그래서 이제 후발주자도 뭐 그분들 다 동생이니까 잘 키워줄 것 같아요. 예. 이 기본적으로 성품이 선합니다. 착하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장 우리 눈앞에 있는 운을 설명을 드리면은, 자, 한번 볼까요? 올해는 경자년입니다. 음. 이 경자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이 경금은 경이 이 갑목을 위협하는, 나를 위협하는 운인데, 운인데, 어, 이, 이렇게 막아줍니다. 맞아, 막아주기 때문에 역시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이 만들어지지만은 올해는 우리 열성적인 팬들이 커버를 해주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자자는 원래는 좋은 겁니다. 어, 왜냐하면 수니까. 어, 수인데, 자, 그러면은 어떤 부분이 생기나 하면은 여기에 대운에 있는 화와 여기 있는 화와 충돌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 가지 내한테 여건상으로는 도움이 되는 해입니다. 올해가 수가 도움이 되는 해인데, 어, 내 활동량이, 내가 그, 내 활동 그 범위, 영역이 확장하는데 다소 걸림돌이 생기는, 그지? 수국화가 돼가지고 어, 그런 해가 됩니다. 그렇지만 결과적으로는 나쁘진 않지만은 내가, 어, 활동 영역을 넓히는 데는 올해는 다소, 어, 문제가 있지 않냐. 어, 그래서 그게 이제 아마 저는 이제 코로나 십구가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와중에도 제가 보니까, 음, 칠월 달에도, 지난 칠월 달까지도 공연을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은, 어, 역시, 어, 그런 여러 가지 여건이 막히더라도 운이 좋은 해니까 밀고 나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년이 되면은, 내년이 되면은 이걸 우리가 이제, 어, 나한테 다소 억압은 되지만은, 억압은 되지만은 한편으로는, 어, 내 명예에 대해서는 좀 플러스 되는, 내 이름을 알리는데 플러스 되는 해가 어, 내년이 됩니다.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 축자가 내년에 신축년인데 뭐 소띠 이런 건 아니고요. 혹시 이제, 어, 이 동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이제 저 수풍정 동영상을 다음에 구독하시거나 보실 분이 있다면은 제가 다음 주에는 그 띠에 대해서 우리가 흔히 말, 나는 무슨 띠라서 듣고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어, 띠를 재밌게 좀 설명할 생각입니다. 띠 자체가 운명의 자원은 없습니다. 네, 그 이제 일부는, 일부가 포함되어 있는데 그걸 설명드릴 생각입니다. 다음 주에. 이 축자는 그냥 소띠라 아니고 축입니다. 축인데 이거는 뭐냐면은 이 진짜 못지않게, 못지않게 이 갑한테 뿌리가 되는 그런 해입니다. 역시 여기도 우리가 사람에 비유한다면은 토는 흔히 재성이라 그래가지고 남자한테 여자를 의미합니다. 역시 이제 내년에 팬들의 역할이 엄청나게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천이십, 아, 스물여덟이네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은 천간에 수가 옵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죠. 겨-, 가을에는 하늘에 수가 오는 게 나쁘진 않지만 원래 좋은 거니까 비가 어, 나쁘진 않지만은 그렇게 뭐죠? 막 정말 좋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뭐냐면은 어떤 주변에 나 도움 여건, 어, 이제 그런 걸 좋아집니다. 예, 뭐 그것이 막 엄청나게 발전하고 이건 모르겠고요. 여건은 좋아집니다. 그 대신에 이제 여기는, 어, 내가 힘이 생깁니다. 여건에 힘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상당히 이렇게 화에 대해서, 어, 이렇게 생을 하니까 여기 좀 깨지더라도, 어, 이게 이제 활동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 활동 영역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아마 이 박서진 군의 자기 활동 역량, 그지? 무대가 폭발적으로 늘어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운은 여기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어, 차이는 없고, 그 다음에 갑진년이 상당히 기대되는 해입니다. 갑진년이 어, 뭐냐면은 전반, 전반적으로 봐서는 아직 이 경진이라는 대운이 오기 전에는 이 화거든요. 이 화기를 너무 강해도 좋지 않거든. 약해도 죽어도 안 좋지만은 너무. 그래서 그 부분을 화를 죽이지도 않고 또 더 나를, 나를 더 받쳐주니까 이때가 아마 젊은 시절에 상당히 절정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제가 이제 서른네 살부터 좋다고 전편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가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여기 오면은 화에다가 다시 화가 오기 때문에 상당히 뭐냐면은, 어, 충돌하는 여러 가지로, 어, 그런 분입니다. 내가 활동 영역이 넓어지지만은 제가 이제 판단해 보니까 그 뭐가 문제겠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성장을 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엄청 떨어질 것 같아요. 이때부터는 에너지가 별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지? 우리가 뭐 먹는 걸 좀 덜 먹어도, 어, 운에서 좀 받쳐주죠. 받쳐주는데 여기는 아직 아니거든요. 그럼 여기는 엄청난 활동을 해야 될 시기이기 때문에 체력이 문제 오지 않을까. 그래서 뭐냐면 이때부터 좀 잘 먹어야 되고, 특히 이제, 어, 서른한 살쯤 되면은 삼 년 동안에 이 삼 년은 정말로 건강관리를 하라. 건강관리를 해라. 그지? 분명히 하늘에 해는 뜨고 가을에 나무가 하늘에 해가 뜨니까 뭐냐면 열매를 맺을 겁니다. 맺을 거지만은 그 열매를 따기 위해서 내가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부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기가 약한, 기가 약한 일간이, 어, 건강에 뭐요? 챙겨야 되겠죠. 그래야지 뭐냐면은 정말로 서른네 세부터 좋은 운이 올 때, 그때, 어, 건강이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이때를 정말로, 어, 본인이, 본인이 먼저 챙겨야 되겠죠. 챙겨야 되고, 아마 그때는 결혼할지 모르겠는데 주변에서, 어, 분명히 많이 도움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한다면은 우리는, 어, 상당히, 그지? 우리가 옛날에 아주 유명한 가수들 많죠. 어, 남진, 나훈아, 이미자 이런 가수 있죠. 어, 제가 보니까 이, 또 이 공연을 보니까 그분들이 노래를 꼭 앞부분에 항상 넣더라고요. 그래서 아, 박서진 군의 목표가 그냥 뭐 동네에서 인기 가수 정도가 아니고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그지? 어, 길이 남을 수 있는 그런 큰 그림을 그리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시간이 좀 촉박하니까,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운에 대해서. 그래서 좀 부족했지만은, 어, 시간이 좀 촉박하니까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제 결혼할 때 궁합이 중요한데요. 어, 제가 궁합을 정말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박서진 군 그, 팬 분들이 저 또래나 저희 누님 또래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자녀들이 이제 결혼시켜야 될 나이가 있죠. 그러면은 제가 이 궁합을, 궁합을 제가 무료로 봐드립니다. 수풍정에서. 제가 사회봉사할 수 있는 유일한 거라 생각합니다. 궁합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띠, 무슨 띠가 궁합이 좋다. 그지? 어, 그래서 무슨 띠, 무슨 띠는 원진살에 안 맞고 상충살에 안 맞고 이런 건 아니고요. 심리입니다. 이 성격과 이 성격은 어떤 성격에서 부딪힐 수 있다. 그게 더 훨씬 더 현실적이죠. 그래서 제가 제일 밑에 동영상 밑에다가 제 전화번호를 잘 안 넣거든요. 우리 그 저하고 같이 일하는 총무님, 그 교육본부장님 핸드폰을 넣는데 이번만큼은 어, 제 핸드폰을 넣고 제 카톡 번호, 카톡 아이디를 넣을 겁니다. 거기서 그 생년월일 시를 남녀를 보내주시면은 어, 제가 뭐 때문에 간단하게 뭐 때문에 좋다, 뭐 때문에 이것은 좀 어렵다, 이렇게 어, 카톡으로 제가 답변을 드릴 겁니다. 상세한 거는 저희들이 이제 프로그램이 있는데 하진 않고요. 그 정도는 제가 서비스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그동안에 세 차례에 걸쳐 어, 박서진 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 시청해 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